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떤 부동산 좀 살펴볼까요?
어, 저는 지금 일시적인 이주택 상태예요.
네.
근데 일시적인 이주택, 그러니까 첫 번째 집이 남가좌동에 있는 디엠씨 센트럴 아이파크고,
네. 네.
디엠씨 남가좌, 서대문구 남가좌동 디엠씨 센트럴 아이파크.
네, 네. 네, 들었어요. 첫 번째 아파트가 네, 그리고 두 번째로 매수한 거는 그럼 어떤 아파트세요?
두 번째는 지금 이제 앞으로 재건축 예정 지역이라 이십이 년도에 입주 예정이에요.
아, 네.
근데 그게 이천십칠 년 시월에 등기를 해서 첫 번째 남가좌동 집을 이십 년 구월 말까지 팔아야 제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
네. 어. 네.
그런데 그 집이, 그 남가좌동 그 집이 어, 전망도 좋고 앞으로 강북 횡단선이 들어온대요.
음. 네. 어, 그러니까 이제 이사 가기 전에 이거를 팔아야 할지 아니면 전세 두고 조금 더 가져가야 할지 고민되시는 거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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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바로 대표님께 한번 여쭤볼게요.
일시적인 이주택이 그 혜택 기간이 이십 년 구월, 내년 구월에 끝나니까 끝나기 전에 팔아야 할지 아니면 가지고 있어야 할지.
네. 네. 네, 한번 대표님께 여쭤보겠습니다. 계획 한번 함께 세워볼게요. 네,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.
자, 제, 여보세요?
네,
여보세요? 제 얘기 잘 들으세요?
네,
지금부터 시청자님 말씀은 줄이시고요. 다 알아들었으니까 제 얘기를 할게요.
네,
자, 우선 물어볼게요. 이 디엠씨가 재건축이 돼갖고 들어온 거잖아요.
네, 네.
그러면은 재건축 과정에서 생겨났던 그 많은 이익은 시청자분님이 이미 다 먹었죠. 그렇죠?
어, 네,
다 먹었으니까 지금보다 더 먹을 거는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. 첫째. 그 다음에 둘째는 경치도 좋고 뭐도 좋고 뭐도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서울 시내 자기 아파트들 다 물어보십시오.
네, 네,
다 그렇게 얘기합니다.
<laughs>
얘만 그런 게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생각처럼 이제 내년 구월까지인데 지금 좀 더 붙잡고 있다가 그때 돼갖고 최고도 더 오르면 팔아야지 안 팔렸을 때는 어떻게 돼요? 일 가구 이 주택 되죠?
네.
그걸 감내할 수 있을까요?
아니, 근데 나는 그게 아니고요.
세금을? 네.
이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그 비과세 혜택 그걸 그냥 차라리 포기를 하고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것도, 왜냐하면 소-, 수요 공급 원칙이 안 맞다고 서울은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그래서요.
장, 오케이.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장기적인 관점에서 가져간다라고 보면은 그 장기를 몇 년으로 보세요?
네. 그냥 한 십 년?
한 십 년. 너무나 막연하죠.
아, 십 년.
본인 생각, 그죠?
네.
그런 거예요. 누구나 다 지금 여기 있는 전문가라는 사람 붙잡아 놔놓고 십 년 뒤 어떻게 될까요? 묻는다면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?
<laughs> 없겠죠.
그렇죠. 그러니까 질문 자체가 너무 광범위하고 대답하기 힘든 질문이죠. 현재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거는 인간이잖아.
네.
이, 삼 년 이상 못 바라보는 거예요.
네. 네, 네.
이, 삼 년을 바라봤었을 때 서울 시내 아파트가 만약에 다 조정된다면 얘는요, 당연히 조정되겠죠.
네.
그리고 이렇게 지금 현재 가격대가 충분히 많이 올라왔잖아요.
네.
충분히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 이걸 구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구입해서 또 올라가서 팔아야 돈이 나올 거 아니에요.
네.
과연 그것이 현실적으로 될 거냐. 그럼 얘만 그러면 서울시가 전부 다 그렇게 돼야 되는데, 그럼 그때는 십 년 뒤에는 오 년 뒤에는 누가 이걸 사냐는 거예요. 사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. 삼십 대가 사야 돼요. 사십 대 초반이 사야 되거든요.
네.
그 사람들이 또 우리, 우리 후손들이 그걸 살 수 있을 만큼 돈이 될까요? 쉽지 않은 문제예요. 그래서 항상 부동산은 주식도 마찬가지만 돈이 생겼을 때 챙기는 거예요. 오늘 시간 관계상 그렇게 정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